스페인 북서부의 갈리시아는 따뜻한 기후와 깨끗한 자연을 자랑하는 곳인데요. 특히 대서양에서 잡아올린 싱싱한 해산물 요리와 아주 향기로운 화이트 와인 맛이 일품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스페인 갈리시아의 특색 있는 명물 요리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스페인 갈리시아로 떠나는 여행. 왁자지껄 해산물 시장의 인기 메뉴 레몬즙 뿌린 생굴 맛도 보고 은은한 향기의 알바리뇨 화이트 와인과 톡 쏘는 스파클링 와인의 풍미까지 놓칠 수 없는 특별한 맛과 멋을 찾아서 갈리시아로 출발! 여행자들을 유혹하는 나라 스페인. 활기 가득한 수도 마드리드를 지나 영토 북서부 갈리시아 지방으로 달려가면 아름다운 바다가 반기는 도시 비고에 도착하게 된다. 대서양 연안에 자리하고 있는 비고는 갈리시아 지방에서 가장 큰 항구 도시이자 스페인의 어업 중심지 중 한 곳. 수산시장에는 언제나 물 좋고 맛 좋은 해산물들이 넘쳐나는데 신선함은 기본이요. 가지각색 종류와 모양으로 미식가들의 시선을 벅 잡아끌고 있다. 아, 갈리시아에 왔으면 꼭 한번 먹어봐야 할 해산물이 있어요. 소문 듣고 찾아간 곳은 수산시장에서 가까운 노천 음식점 골목. 출출한 나그네들로 가득한 이곳에서 날개 돋친 듯 팔려나가는 인기 메뉴가 있다는데? 어머나, 만나게 드시는 바로 이거군요. 그 인기의 주인공은 조개 아니죠. 싱싱한 굴 맞습니다. 굴 한 접시 하고 가요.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 아연 등 몸에 좋은 영양소가 꽉꽉 들어차 바다의 우유라고 불리는 굴. 개당 일 유로 정도로 그 신선한 풍미를 즐길 수 있다.
먹는 법이 간단하면서도 특이해요.
바로 이렇게 구입한 생굴에 레몬즙을 쭉 뿌려서 먹는 것. 생굴에 레몬즙을 뿌리면 비린내 제거, 살균 효과에 맛까지 한층 좋아진다니 그야말로 환상의 조합.
신선합니다.
시큼한 레몬즙 뿌린 생굴맛, 과연 우리 입에도 잘 맞을까요? 어떠세요?
그 우리나라에서 그 초고추장으로 찍어 먹던 그 굴하고는 좀 다른 맛인데요. 이 레몬만 쳐서 그 먹어서 그런지 그 굴의 굉장히 신선한 맛하고 이 고유의 굴 맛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생굴과 찰떡궁합 자랑하는 화이트 와인 한 잔 곁들이면 그 어느 진수성찬이 부러우랴! 바다의 신선한 맛과 와인의 은은한 향기에 흠뻑 취해버린 사람들. 어, 정말 너무너무 산뜻해요. 좀 더 다양한 해산물 요리를 맛보고 싶다면 늘어선 식당 중 한 곳을 콕 찍어 들어가보자.
갈리시아 해산물의 매력에 푹 빠질 만한 요리들을 만들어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 주인공은 세계 어디서나 사랑받는 새우. 깨끗한 바닷물에 소금과 월계수 잎을 넣고 살짝 데워준 다음 준비하고 있던 새우들 입수. 한 소끔 끓기가 무섭게 바로 건져내 얼음물에 퐁당 집어넣는 게 요리의 포인트. 이렇게 하면 밝고 고운 빛깔과 탱글탱글한 맛이 잘 살아난 새우 요리가 완성된다. 칼슘, 타우린 등 영양가 만점에 쫀득하게 씹히는 맛도 좋은 새우. 별다른 조리법이나 양념 없이 지글지글 철판에 살짝 구워주기만 해도 그 맛이 일품.
이번엔 한데 다 모아볼까요?
와, 푸짐해라. 먼저 쫄깃쫄깃 쭈꾸미를 한 입 크기로 썰어 밀가루로 입혀준 다음 뜨거운 기름에 바짝 튀겨낸다. 노릇노릇 잘 튀겨졌으면 일단 대기. 그런 다음엔 잘 익힌 게찜을 준비해 딱딱한 껍질을 다듬어 놓고 마지막으로 야들야들 삶은 홍합까지 준비됐으면 이제 보기 좋고 먹음직스럽게 담기만 하면 끝! 신선한 바다를 한 번에 맛볼 수 있는 해산물 모듬 요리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시식 시간. 깔끔하고 담백한 맛의 해산물 요리는 언제나 사랑받는 일 등 메뉴. 그리고 또 하나 빠질 수 없는 건 뭘까요?
와인이요.
빙고! 부드러운 화이트 와인!
해산물 요리엔 역시 화이트 와인이지요.
갈리시아 사람들이 즐겨 마시는 화이트 와인을 찾아 와인 농장을 찾은 제작진. 여기서 생산되는 포도는 알바리뇨라는 품종인데 알이 작고 당도가 높은 알바리뇨 포도는 최고급 화이트 와인의 원료. 사시사철 온화한 날씨의 갈리시아는 알바리뇨 포도가 자라는데 최적의 장소라고.
알바리뇨 포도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갈리시아에서 생산되고 있습니다.
깊고 은은한 아로마 향과 요리 맛을 살려주는 깔끔한 산뜻한 뒷맛까지 스페인 내에서도 명품으로 손꼽히는 알바리뇨 화이트 와인! 어떠세요? 아, 아로마 향이 확 퍼지면서 입안이 정말 개운하고 아주 상쾌해지네요. 어머, 근데 이쪽에서 무슨 구경이라도 났어요? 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스파클링 와인인데요. 효모 찌꺼기를 제거하는 중이지요.
화이트 와인에 설탕과 이스트 등을 넣어 이 차 발효 과정을 거친 스파클링 와인은 가라앉은 효모 찌꺼기를 제거한 후 시중에 판매가 된다.
탄산을 잘 막아줘야 돼요.
호기심 발동한 담당 피디 직접 나서보시는데, 에이그! 다 버리네, 다 버려!
손가락 한 마디 정도만 적당히 쏟아야 되죠. 에, 생각보다 어려워요. 방금 뚜껑 따신 건데 <laughs> 반밖에 안 남았네. <laughs> 스파클링 와인은 취향에 맞게 다양한 맛으로도 즐길 수 있습니다.
시원하고 상큼한 레몬 아이스크림과 알싸한 스파클링 와인을 만나면 부드럽고 뽀얀 거품이 한가득. 이런 아이스크림 보셨나요? 새콤달콤 스파클링 와인 아이스크림. 우와, 어떤 맛일까요?
레몬 셔베트 같아요. 좋은데요? 좋아요.
스파클링 와인의 또 다른 변신. 달달한 설탕에 싱그러운 파인 주스를 콸콸콸 부어준 다음, 와우! 탄산이 듬뿍 들어 턱 쏘는 스파클링 와인을 섞어준다. 이름하여 스파클링 와인 칵테일. 오호!
음, 샴페인으로 만든 칵테일이라는데 이런 맛을 기대하지 못했는데 너무 맛있어요. 예, 시원하게 여름에 마시면 아주 좋겠어요.
이번엔 제가 화이트 와인하고 잘 어울리는 요리를 대접해드리지요.
주방장님이 자신있게 내놓으신 재료는 바로 피조개. 주로 담백한 조리법을 사용하는 해산물 요리는 상큼한 화이트 와인과 곁들이면 그 맛이 한층 높아지는데, 반대로 탄닌 성분이 많아 떫은 맛이 있는 레드 와인은 고기의 지방 성분과 만났을 때 가장 좋은 맛을 낸다고. 그러니 신선한 피조개에 화이트 와인으로 맛을 낸 이 요리, 두말할 것도 없는 환상궁합이겠죠? 계속해서 후끈한 철판, 솔솔 뿌린 소금으로 바닷가재에 입장!
고소하고 부드러운 맛을 살려 구울 거예요.
그 맛의 비법은 일 등급 올리브 오일. 열 맞춰 누운 바닷가재 살 속으로 부드러운 올리브 오일이 쏙쏙쏙! 천연 비타민과 각종 영양소로 가득한 올리브 오일은 스페인은 물론 유럽 전역에서 약방의 감초처럼 쓰이는 필수 재료다. 앞뒤로 뒤집어가며 고루고루 뿌려주면 촉촉하고 부드러운 바닷가재 올리브 철판구이 완성! 시원한 바닷바람 맞으며 향긋한 알바리뇨 화이트 와인과 함께 즐기는 푸짐한 해산물 요리! 갈리시아 여행을 더욱 즐겁게 하는 특별한 매력이다! 와, 맛있겠어요!
요리마다 아주 깊은 맛이 납니다.
갈리시아 별미들 놓치지 마세요. 스페인 전통의 맛, 하몽의 숨겨진 비밀을 찾아라! 도토리를 먹고 자란 명품 돼지와 그들만의 독특한 저장법. 하몽 속에 담긴 스페인의 맛을 따라가 봅니다.